오늘은 우리 2장 6절, 7절, 8절입니다. 잠언 2장 2장 6절, 7절, 8절 세 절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 여러분 여기 솔로몬 왕이 지은 거니까, 그죠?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건 아마 경험에서 나온 고백일 것 같아요. 체득을 통해서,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뭘 주시고 뭘 주신다고요? 거기 보니까 지혜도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하나님의 입에서 주시네요. 하나님의 입에서 주시는 게 뭡니까? 말씀이잖아요. 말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지식과 명철을 하나님의 입에서 내서 주셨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 솔로몬의 자기 고백적인 경험을 통해서 솔로몬 하나님께서 지혜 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 경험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혜 주세요. 지식도 주시고요. 명철도 주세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세요. 여러분 우리 야고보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그 나오잖아. 야고보서에 보면, 자 우리 한번 야고보서 1장을 한번 가봐요. 야고보서 1장을 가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1장 5절에, 야고보서 1장 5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 중에, 신약성경 370페이지에 있는 것 같은데 제 성경에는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뭐가 부족하거든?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뭐 하라고요? 구하래요. 그리하면 주신대요. 예. 여러분 우리 정말 지혜가 필요한 시대 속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 uncertain 시대거든. uncertain, 불확실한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예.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만 위해서 구하지 말고요. 자, 에베소서 가보세요. 우리 에베소서에 보면, 예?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 그런 게 부족하다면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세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예? 우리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할 테니까요. 예. 자, 보세요. 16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1장 16절을 보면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고 내가 기도할 때 너희를 말하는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17절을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뭐와 뭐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여러분들이 누굽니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잖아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 눈을 밝히셔서, 이렇게 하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도요, 여러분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내를 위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부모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동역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그분들의 마음을, 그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잘 분별해서 이 시대를 건져 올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누구누구 집사님, 누구누구 권사님, 누구누구 장로님 되게 하소서. 누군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우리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합시다. 오늘 근데 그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근데 또 하나 이렇게 좀 몇 군데만 또 한번 보시면, 자, 시편 119편을 보면 여러분 119편 한번 봐보세요. 119편을 가보면 두 군데만 봅시다. 119편 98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98편, 98편에 119편 98편에 보면, 98절에 보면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뭐하게 하신대요? 지혜롭게 하신대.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주의 계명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네요. 그죠? 네, 지혜로움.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더 봐요. 104절을 보세요. 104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뭐 하게 됐다고요? 그렇죠. 명철게 되었으므로 명철하게 됐대요. 뭐 때문에? 하나님의 법 말씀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지금 벌써 말씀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늘 명철을 가지고 지혜롭게 사시는 여러분 오늘 한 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한번 와보세요. 본문에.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이 말씀에 아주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 사람이 한 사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여러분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잠언으로 오셔서 보시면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데, 지식과 명철을 하나님의 입에서 주시는데, 지혜를 주시는데 7절을 보니까 거기 여러분들 두 군데다가 동그라미를 치면 좋을 것 같아. 정직한 자, 정직한이라고 하는 말, 그 다음에 온전하다고 하는 말, 예, 정직하고 온전한 자. 예. 아, 이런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거기 지혜인데 그 지혜에다가 수식어가 붙었어. 무슨 지혜? 완전한 지혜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마 이건 최상급의 지혜일 것 같아. 예. 완전한 지혜. 예. 진짜 말 그대로 애들 말로 끝내주는 지혜야. 예. 제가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이 단어를 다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보니까 참지혜, 온전한 지혜, 완전한 지혜, 예, 이런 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집중할 게 아니라 어디에 집중하라면 여러분 동그라미를 친 곳에 하나님이요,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주신대요. 예, 그리고 온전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주시고 방패가 되신대요. 온전한 자, 정직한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예? 정직한 자, 온전한 자. 여러분, 이건 우리가 할 수 있잖아. 예? 예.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살고 정직하게 사는 게 지혜를 얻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예. 요 말씀에 정확하게 딱 들어가는 인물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 여러 사람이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다니엘하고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요 네 사람이 이 말씀에 아주 기가 막히게 딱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죠? 성경의 그 역사, 그 다니엘서에 보면 나오잖아. 예언서에 다니엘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예? 거기 해가지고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바벨론에. 예? 그런데 거기 느부갓네살 밑에서 일하는, 요즘 말하면 뭐 민정수석 뭐 이런 정도 되겠지, 예? 비서관 정도 되겠지. 예? 이런 사람이, 예? 한테 그 느부갓네살이 얘기하잖아. 3년 후에 그 잡혀온 애들 가운데 내 앞에 데려오는데 걔네들을 잘 해가지고 하여튼간 학문도 좀 가리키고 우리나라 그 바벨론 언어도 좀 가리키고 그리고 걔네들한테 음식도 좋은 음식 좀 줘가지고 내 앞에 한번 데려와 봐. 그 명령을 받죠. 예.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특별히 왕의 진미와 왕이 하사하는 포도주를 마시게 했죠. 예, 왕의 진미하고 왕이 주는 포도주를 마시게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하고 세 청년들이 마셨습니까? 먹었습니까? 거부하죠.
거부하죠. 이유는 뭐죠? 이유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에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다 이거지. 예, 그러면서 그 환관장 민정수석에게, 뭐 민정수석이라 해야 되나, 뭐 의전수석이라 해야 되나, 하여간 그런 그 비서에게, secretary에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맡은 사람한테 이야기하잖아. 우리 있잖아요. 열흘만 기회를 주세요. 예. 당신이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다 그렇게 먹여. 그런 그 왕의 진미하고 포도주를 다 먹게 마셔. 근데 우리한테는, 우리 네 사람한테는 채식 주세요. 채식. 예. 우리가 신앙 양심상 그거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우리 한번 얼굴의 빛깔을 한번 보세요. 우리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는지 한번 보시라고. 열흘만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뭐 진짜 안 그러면 우리도 먹고 뭐 마시고 할 테니까 그렇게 한번 기회를 좀 줘보라고. 여러분, 우리 한번 결과를 가볼까요? 다니엘서. 예, 결과 지금 궁금하시죠? 예, 다니엘서 한번 가봅시다. 1장. 예, 가봅시다. 예. 자, 1장. 예, 그 맡은 사람이 아스브나스네. 아스브나스. 예, 1장 3절에 보니까 환관장 아스브나스. 예. 자, 우리 한번 봅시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15절, 1장 15절. 예, 1장 15절. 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1231페이지에 있습니다. 1231페이지. 열흘 후에 그 네 사람의 얼굴입니다. 더욱 어떻게 됐어요? 와, 살이 더욱 윤택하고, 예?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더 나아 보였다. 이러므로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분정된 진미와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여기까지 읽으면 안 돼. 그 다음까지 읽어야지. 그 다음까지. 자, 이렇게 여러분 우리 잠언의 2장 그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 정직한 자에게, 온전한 자에게 뭘 준다고요? 완전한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10절에, 17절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뭘 주셔? 지식을 얻게 하시고 모든 학문과 재주에 뭐 하게 하셨어요? 명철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다니엘은, 제가 이 다니엘은 내일 또 얘기할 거야. 다니엘은 또 그 말씀이 딱 어울리는 사람이거든. 그 다음 절이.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자, 그리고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잠언으로 와보세요. 2장으로 와보세요. 이 말씀에 기가 막히게 어울리는 말 아니에요? 그 말씀에 그대로. 자, 7절을 보세요. 7절을. 예? 2장 7절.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을 지혜를 예비하셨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뭐가 되셨다고요? 방패가. 이 네 사람 케이스예요. 아주 그대로 맞는 사람 같아, 이 말씀에. 여러분 여기 정직한 자, 여러분 정직이라는 말은 뭐 진짜 말 그대로 스트레이트입니다. 스트레이트. 예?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여기 온전한 자라고 하는 말, 예? 여기는 여러분에게 제가 좋아하는 단어라면서 말을 많이 했던 integrity. Integrity. 신실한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지? 나 하나님의 아들이지? 딸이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 이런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저런 음식을 내가 먹을 수 있어? 내가 이거 지켜내야지. 이게 integrity예요. 이게 integrity. 이게 순전한 거예요. 신실한 거예요. 근실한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에게 뭘 주신다? 완전한 지혜를 그 네 사람한테 주신 거야. 예, 기가 막히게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하는데 이거 어울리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딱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어떻게 살아요? 두 단어, 정직하게 사는가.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도 말씀드릴 건데요, 하나님이 여러분 주신 몸이야. 내 몸 아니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주신 거룩한 몸이니까 더러운 음식으로, 여러분을 진짜 방탕하게 하는 음식으로 여러분의 몸과 영혼을 더럽히지 마세요. 예? 그거 오늘 그렇게, 예? 온전하게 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완전한 지혜, 참 지혜를 주시고 방패가 돼주신대. 이게 지혜야, 이게. 이게 힘 아닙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멋있지 않아요? 이 네 사람들, 다니엘, 나중에 한번 천국 가서 한번 만나보자고. 이 사람들 만나서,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젊은 청년들이, 어떻게 그때 젊은 시절이었을 텐데, 젊을 때 만날래나? <laughs> 예? 그러면서 우리 한번 물어보자고. 아, 진짜 멋있잖아, 이런 사람들. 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그 젊은 청년들이 그 음식 앞에 그 진짜 서슬이 퍼른 그 바벨론을 포로 잡혀가지고 어떤 이런 결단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대단한 힘이잖아요. 예, 우리 있잖아요. 이렇게 살자고. 이렇게 지금 어두운 시대인데 이럴 때일수록 지난번에 주일날 말씀드렸지만 291%가 술을 증가했다는데 우리 그런 거 자꾸 코 마시고 막 이러지 말고, 아시죠? 오늘 우리 몸을 깨끗하게, 예? 그래서 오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온전한 지혜를 주셔서, 예, 아셨죠, 오늘? 오늘 우리 그러니까 두 가지 정직하게 삽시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길을 걸어갑시다. 여러분, 여기 온전한 자에게 행실이 온전한다고 한 이 행실이라는 말이 어떤 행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걸어가는 거예요. 하라크, to walk예요. 걸어가는 거예요. 뭐하게 이 네 청년이 한 것처럼 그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삶을. 예, 그렇게 나는 그런 거 안 해요. 예, 내 몸을 그렇게 보드카로, 예, 데킬라로 내 몸을 그렇게 해가지고 방탕하게 내 인생 갈치자 그러면서 그렇게 못해요. 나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안 마셔요. 나 오늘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몸이에요. 예. 예. 나 그런 그 왕이 준 그 포도주 안 마셔요. 아, 멋있잖아. 이런 결단들. 예. 우리 기도해요. 예. 자, 오늘 우리 지혜, 예, 명철, 지식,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아들, 우리 딸, 예? 우리 부모님, 우리 동기간들 지혜를 좀 주세요. 지혜를, 특별히 여호와를 의식할 수 있는 지혜를 좀 주세요. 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야다할 수 있는, 기노스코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험을 통해서, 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경외함, 지혜를 우리 아들, 딸들에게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이거 하나님 앞에 지혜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오늘 직장과 일터에서 그렇게 하라크 워킹할 수 있도록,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여러분 법도 잘 지키고, 예? 여러분 직장 생활에서도 정말 예의를 갖추면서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지식과 명철을 주실 겁니다. 자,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해요.